그래서 오늘은 전세계 최저 가격으로 제품의 할인 혜택을 가져왔고, 장담하는데 이 가격은 다시 오지 않을 가격일 겁니다. 원래 제 광고료와 커미션 모두를 녹여서 할인 판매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고로 저는 업체로부터 단 일 원도 받지 않고 여러분이 구매하시는 제품에 다 녹아 있으니 여러분은 돈을 쓰셨지만 돈을 버신 겁니다. 판매 기간이 종료되고 제품 가격을 다시 한번 보시면 정말 뿌듯하실 겁니다. 이런 기회 진짜 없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혹시 아끼는 전자제품 있으세요? 비싸게 주고 샀거나 이제는 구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요. 대부분의 전자제품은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아 전기를 공급받는데 간혹 낙뢰나 기타 다양한 요인으로 과전류가 유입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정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품이 갑자기 고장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요. 쉽게 비유해서 말씀드리면 사람 입에 빨대를 물리고 적당한 양의 물을 계속 공급하면 잘 먹겠죠? 근데 갑자기 빨대가 터질 정도로 방대한 양의 물이 들어오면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입에 대고 음료 마시는 친구 페트병을 쭉 눌러서 장난치는 모습 많이 보셨죠? 비슷한 상황입니다. 예전에 저도 다양한 전자제품이 번개를 맞아 고장난 기억이 있는데 이상하게 번개는 맞는데 로또는 왜 안 될까요? 아무튼 낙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환경적인 사고이기 때문에 이미 고가의 제품이나 희귀한 전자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서지 멀티탭이나 유피에스를 사용해 제품을 보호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필립스 서지 멀티탭을 가져왔는데 이번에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보통 서지 멀티탭이 일반 멀티탭에 비해 좀 비싸기 때문에 에이, 멀티탭에 무슨 돈이야, 아무거나 쓰지, 난 번개 안 맞아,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꼭 낙뢰가 아니더라도 돌입전류라는 게 있는데요. 보통 가정집을 보면 벽 콘센트에 플러그가 꽂혀 있는데 대부분 멀티탭일 거고 그 멀티탭을 따라가면 다양한 전자제품들이 꽂혀 있을 겁니다. 이때 집이 갑자기 정전되었다가 전기가 다시 들어오면 순차적으로 깔끔하게 전기가 흐르는 게 아니라 쓰나미처럼 전기가 파파박 퍼지면서 과전류가 발생하는데 그 과전류가 어디에 문제를 일으킬지 모릅니다. 식당에서 배식을 받는다고 생각해보세요. 한 줄로 서서 차분히 받아가면 시간은 걸리겠지만 문제는 안 생기죠. 근데 갑자기 쿠데타처럼 줄이고 뭐고 막 가져가면 문제가 생깁니다. 사람이 깔리고 반찬이 날아다니고 그러겠죠. 왜 그러냐면 우리는 전자제품을 하나씩 꽂아서 집안에 배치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사용 도중에 뭘 꽂아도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그냥 배식받는 줄에 사람이 몇 명 더 늘어난 거예요. 근데 정전처럼 한 번에 제품이 꽂혀있는 상태에서 전기를 인가하면 모터, 펌프, 대용량 커패시터 등이 들어간 제품들이 전기를 한 번에 흡수하면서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발전소나 변전소 같은 곳은 부분적으로 전원을 인가한다고 하죠. 물론 가정이나 사무실 정도는 바로 문제가 발생하진 않겠지만 몇몇 제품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전기 데미지를 입었을 확률도 있습니다. 이런 게 쌓여 결국 제일 약해진 부품에 과전류가 당첨되는 그 순간 제품이 고장나겠죠. 이게 아니더라도 다른 제품이 고장나면서 또 다른 제품에 과전류를 보내 동반 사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피씨의 파워 서플라이가 고장나면 부품을 여럿 데려가죠. 플러그를 항상 뽑고 다니거나 관리하면 되는데 우리의 콘센트와 플러그는 이미 손이 닿지 않는 가구 뒤나 잘 정리된 혹은 잘 가려진 곳들에 배치되니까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서지보호 멀티탭이 있으면 다양하게 발생하는 과전류를 서지보호 멀티탭의 엠오브이가 방패처럼 대신 막아줍니다. 멀티탭에 방패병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한 전자제품에는 서지보호 멀티탭을 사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필립스 서지보호 멀티탭을 잠깐 소개하면 매트한 그레이 색상의 멀티탭으로 팔 구, 사 구 구성의 멀티탭입니다. 길이는 모두 이 미터로 동일하고요. 고급형 멀티탭에 들어가는 과부하 자동 차단, 열퓨즈 방식의 과열 차단, V-0 등급의 난연 소재 등 상품 페이지는 그만 읽고요. 기능적인 스펙은 충분합니다. 서지 멀티탭에서 제일 중요한 줄값은 필립스 서지 멀티탭 중에서도 가장 높은 울트라 제품이라 MOV 용량이 이천사백 줄입니다. 게임으로 비유하면 에이치피, 체력 게이지로 보시면 되고요. 서지를 흡수하는 엠오브이가 영구 손상되는 거라 오백 맞고 천 맞고 이런 식으로 서지를 막을 때마다 줄어들고 서지 보호 능력이 상실되면 일반 멀티탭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지 능력의 생존 여부는 멀티탭의 엘이디로 확인하실 수 있고 아쉽게도 죽었냐 살았냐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엘이디가 점등되어 있으면 서지 보호가 작동하는 상태입니다. 사 구 제품은 보통의 멀티탭처럼 생겼는데 상단의 전체 똑딱이 스위치와 하단의 과부하 차단 스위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팔 구 제품은 육십오 와트 질화갈륨 충전기가 내장된 제품과 일반 제품 두 가지로 나뉘는데 플러그 삽입 방향이 대칭으로 되어 있어 다양한 어댑터를 꽂을 때 간섭이 적은 편이고 메인 케이블이 중앙에 배치되어 있어서 기존 멀티탭과는 다른 깔끔한 선정리가 가능합니다. 물론 기존처럼 왼쪽이나 오른쪽 원하는 방향으로 케이블을 빼서 사용할 수도 있고 하단에 고무발이 부착되어 있어서 올려놓고 사용할 때 밀림이 적습니다. 또 고무발 안쪽에는 나사걸이 홈이 숨겨져 있어서 사용 환경에 따라 다양한 배치도 지원합니다. 팔 구 제품 중에 육십오 와트 질화갈륨 충전기가 내장된 제품은 최대 육십오 와트 전력을 지원해서 요즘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노트북 정도는 간편하게 물려서 사용하기 좋은데 전력이 배분되는 형식이라 다른 제품을 꽂았을 때 전력 배분이 한번 초기화되기 때문에 지속 전력을 받아야 하는 제품을 꽂아 사용하는 경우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필립스에서 판매하는 엘이디 파티 케이블이라고 씨투씨는 육십 와트, 에이투씨는 십팔 와트로 보통 흔히 볼 수 있는 일 점 이 미터 길이의 Type-C 케이블인데요. 그라데이션 알지비가 순차적으로 점등되는 말 그대로 파티에 어울리는 케이블입니다. 엘이디를 켜고 끌 수는 없지만 연결부 부자재 등 만듦새가 좋은 케이블이니 알지비 엘이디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실 멀티탭에서 크게 말할 부분이 없긴 한데 필립스, 일단 잘 알려진 외산 브랜드잖아요. 외산 브랜드 멀티탭은 확실한 장점이 하나 있는데 알리익스프레스 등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 이유 플러그 많이들 고르시죠. 이게 국내 멀티탭에 사용하면 플러그가 얇기 때문에 헐거워서 쓰기 힘듭니다. 근데 필립스 멀티탭은 정말 꽉 잡아주기 때문에 명, 아, 명품입니다. 예전에 저는 이유 플러그를 고를 바에 안전하게 유에스 십일자 플러그를 사고 돼지코를 끼워서 사용하곤 했는데 필립스 멀티탭을 사용하고부터는 그냥 이유 플러그를 국내 제품처럼 사용하고 있어서 이제는 십일자 유에스 플러그보다는 유럽형 이유 플러그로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유 플러그 사용하시는 분들 대부분 모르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굳이 단점을 찾아보면 외부 마감이 매트 플라스틱인데 난연 소재들 특징인지 흠집이 잘 나는 재질입니다. 손톱으로 긁어보면 매트 표면이 매끄럽게 변하면서 광택 흠집이 생깁니다. 이런 종류의 플라스틱 표면 많이 보셨죠? 또 이건 좀 호불호가 갈릴 텐데 개별 스위치가 아닌 일괄 스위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피씨나 우리가 보호할 제품들은 모두 켜지거나 모두 꺼지는 상태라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단점, 앞서도 말씀드렸듯 서지보호 멀티탭은 비싼 게 단점입니다. 하지만 내 전자제품은 몇십에서 몇백만 원씩 하기 때문에 투자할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가장 큰 단점을 덜어드리면 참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전세계 최저 가격으로 제품의 할인 혜택을 가져왔고, 장담하는데 이 가격은 다시 오지 않을 가격일 겁니다. 어떻게 장담하냐고요? 원래 이런 식의 할인 판매, 공동구매는 판매 수량에 따른 커미션, 그러니까 수익을 인플루언서가 받는데, 아, 저 인플루언서. 네, 꼬레. 예, 예. <laughs> 아무튼 제가 커미션을 받는 조건으로 제품의 할인 가격을 업체로부터 받아봤는데 분명히 최저가이긴 한데 순수하게 제 지갑이 안 열리는 거예요. 게다가 멀티탭이잖아요? 위에서 저렇게 서지 멀티탭의 필요성에 대해 설명해도 멀티탭은 다이소만 가도 싼 게 널려 있어서 우습게 보기 쉬운 제품이라 아마 원래 서지 멀티탭 가격을 보시면 평생 못 써볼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멀티탭의 돈? 아깝겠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평소에 물건을 상당히 많이 구매하는 구매충이라 일단 싸면 사고 쓸 데가 있겠지. 그러다가 한두 번 잘 쓰면 너무 흡족해하는 약간 그런 류의 사람입니다. 아마 지금은 고물상보다 종류는 제가 더 많을 겁니다. 그리고 가끔 보면 아예 필요 없는데도 지갑이 열리는 가격을 가진 제품들이 좀 있는데요. 가격이 싸서 알아보니까 원래는 비싸고 비싼 만큼 괜찮은 필요성을 가진 내가 몰라서 못 샀던 제품들이 있죠. 근데 그런 제품들은 보통 신제품이 나와서 재고 처리를 위해 할인 판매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얘는 무려 신제품이죠. 그런 이유로 혹할 만한 가격을 만들면 서지 멀티탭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원래 구독자분들 혹은 저를 처음 보셨지만 길 가다 우연히 득템한 기분을 느끼실 수 있게 원래 제 광고료와 커미션 모두를 녹여서 할인 판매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고로 저는 업체로부터 단 일 원도 받지 않고 여러분이 구매하시는 제품에 다 녹아 있으니 여러분은 돈을 쓰셨지만 돈을 버신 겁니다. 판매 기간이 종료되고 제품 가격을 다시 한번 보시면 정말 뿌듯하실 겁니다. 이런 기회 진짜 없어요. 그래서 최종 혜택 가격은 일단 정상가에서 기본 할인이 들어가고 현금이나 다름없는 네이버 포인트로 적립을 해드리는데, 여기에 네이버 쇼핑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적립은 또 따로 들어가서 가장 비싼 질화갈륨 팔 구 제품을 예로 들면 최대 만 백팔십 원까지 적립이 가능하니 제가 표기한 가격보다 더 저렴해지죠. 아마 이 가격은 너무 싸서 나중에 노출되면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할인 판매 기간이 끝나면 수정돼서 없어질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정도까지 해야 할 만큼 시장에 여파를 줄 수 있는 싼 가격입니다.
요약하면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신제품이 다시 오지 않을 대란 가격에 뜬 거고, 게다가 비주류 제품이라 대체재가 별로 없어서 원래 배짱 장사가 가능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놓치면 정말 아쉬우실 겁니다. 그러니까 활동하시는 각종 하드웨어 커뮤니티와 게임 커뮤니티, 핫딜 게시판 등에 퍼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왕 최저가 만든 김에 진짜 많은 분들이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뿐이고 상업적인 결부는 절대 없습니다. 다만 저도 인간인데 욕심이 왜 없겠습니까? 이제 본심 나오죠? <laughs> 정말 솔직한 심정으로는 영상 조회수나 구독자가 좀 늘어서 이런 거 좀 자주 할 수 있는 영향력이 갖고 싶습니다. 제가 뭐 좀 되어야 업체랑 딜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핫딜 게시판에 글을 쓰시게 되면 아, 내가 자주 보는 유튜버 중에 번거로운 임지라는 애가 있는데 이번에 <laughs> 네, 선 넘었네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도와주시면 은혜 잊지 않고 저랑 비슷한 취미 가진 분들이 더 좋은 혜택 챙기며 취미 즐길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람이 여유가 있어야 남한테 퍼줄 마음이 생기는 거 다들 아시죠? 솔직히 저도 이런 거 했을 때 신나야지 다음에 또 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모두 화이팅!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번거로운 임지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